안녕하세요. 제자학교 A반 청이셀 최고은입니다. 이번 제자학교가 시작하기 전 몇 개월 동안 저는 영적으로 무너져 있던 상태였습니다. 그동안 신앙의 up and down이 여러 번 있었지만 이 정도까지 다운인 적은 처음이라고 느낄 정도로 예배를 사모함 없이 그저 습관적으로 드리며 찬양을 불러도 아무 감흥도 없었고 설교 시간에는 허공만 보고 멍 때리며 예배 시간을 보내기 일쑤였습니다. 비전보다는 현실을 생각하고 있었고 위의 것이 아닌 땅의 것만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양육반이 끝나면서 수레바퀴의 삶도 멈췄고 이월에 제자학교 신청 받는다는 이야기를 듣고 하지 말까 고민할 정도였습니다. 그래도 해야 한다는 걸 머리로는 알기에 신청 후 이월 이십일 첫 제자학교 시간에 참석했습니다. 몇 개월 동안 몸은 교회에 있어도 마음은 하나님을 떠나 무미건조한 신앙생활을 하던 제가 첫 제자학교 양육 시간에 아, 복음 전하는 전도 제자로서의 삶이 이렇게 가치 있는 일이었는데 지금껏 나 뭐 하고 있었지? 연약하고 부족한 나를 다시 일으켜 세우시고 성장시키길 원하셔서 어떻게든 이 제자학교를 듣게 하심에 너무 감사하다라고 생각해하며 감격해하는 제 스스로의 모습이 낯설게 느껴질 정도로 제자학교 첫날부터 저의 영적 상태가 빠르게 회복되기 시작했습니다. 무너져 멈춰 있었던 수레바퀴의 삶에 힘써보자 다짐하며 제자학교 첫 시간을 기쁨과 감사함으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삼월 일일에 있었던 삼십오 차 회복 캠프는 너무나도 강력했던 은혜의 현장이었습니다. 어둠의 영에 완전히 사로잡혀 끌려가고 있었던 저의 지난 날들을 회개하며 저를 장악하고 있던 악한 영이 담임 목사님께 안수받을 때 치-, 기도하면서 완전히 떠나갔음을 느꼈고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으로 완전히 치유받고 해결받았습니다. 새로운 방언이 터지고 메말랐던 눈물이 회복되며 하나님 앞에서 철저히 회개하고 새롭게 결단하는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하루 종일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찬양하고 기도하고 예배했던 회복 캠프의 모든 순서가 끝나고 나서 벌써 끝났다는 것이 아쉬워서 예배당에 홀로 남아 한참을 기도하다가 새로운 마음가짐으로 집에 돌아갔던 기억이 납니다. 그 이후로 주변 사람들에게 나 다시 태어났어. 이제 내 생일은 삼월 일일이야 라고 말하고 다닐 정도로 제 마음가짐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제자학교 시작을 기점으로 회복 캠프를 통해 다시 태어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루하루 수레바퀴의 삶을 살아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제자학교 기간 동안 배우고 깨닫고 변화된 부분이 정말 많지만 특히 가장 큰 변화는 영적으로 다시 태어남으로써 수레바퀴의 삶이 회복되고 하나님과 깊고 친밀한 교제가 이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팔 주차 양육 시간에 그리스도인이 삶에서 가져야 할 아홉 가지 성경적 가치관에 대해 배웠을 때 제 삶 속에서 재정립해야 할 몇 가지 가치관들이 깨달아지면서 삶의 모든 영역에서 성경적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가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리스도인이 되겠노라 다짐했고 생각만 하고 있었던 것을 행동으로 옮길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제자학교 양육 동안 세 권의 필독서를 읽으며 깨달은 것이 많은데 그중 특히 세상을 리드하는 그리스도인 필독서를 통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리더의 조건들과 제가 추구해야 할 올바른 리더상에 대해 알게 되었고, 리더는 태어날 때부터 리더인 것이 아니라 하나님 손에 붙들려 리더로 만들어져 가는 것임을 깨닫고, 하나님께서는 저를 리더로 부르셔서 제가 이 세상을 리드해 가길 원하시며 그러기 위해서는 lordship이 분명해야 함을 알게 되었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복음 전하는 전도 제자로서의 참된 가치를 다시 깨닫게 하셨으며 한 번도 해본 적 없는 행복 모임 인도에 대한 사모하는 마음을 품게 하셨습니다. 또 행복 모임을 통해 어떻게 효과적으로 복음을 전할지와 베스트들을 어떻게 섬길지에 대한 실질적인 내용도 구체적으로 배울 수 있었고, 전도는 부담이 아니라 하나님의 축복이며 영혼을 살리는 일에 쓰임받는 것이 가장 가치 있다는 것을 깨달았으니 복음이 저를 통해 역사하시도록 성령님께서 마음껏 저를 사용하시도록 저를 도구로 하나님께 드려야겠다고 결단하게 되었습니다. 제자학교 양육 첫 시간에 제자의 기쁨 교재를 통해 배운 것처럼 비록 지금은 제 인생의 운전대를 주님께 내어드리기도 하고 때로는 제가 잡기도 하는 영적 청년이지만 수레바퀴의 삶이 영적 성장의 핵심 키임을 알고 제 인생의 운전대를 온전히 주님께 맡기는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 성장해 나가도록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끊임없이 달려나가며 선한 싸움을 싸우는 제가 되어야겠다고 다짐해 봅니다.
제자학교를 통해 배우고 깨달은 것들을 잊지 않고 제자학교 수료 후 이어지는 제자대학에서도 계속해서 영적 성장을 이루어 나가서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귀한 그릇으로 쓰임받는 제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항상 열심을 다해 사랑으로 양육해 주시는 목사님께 감사드리며 저를 새 사람으로 변화시켜 주신 하나님께 모든 영광 올려드립니다.